여러분, 오늘 김영삼 대통령님의 사주기를 맞이해서 추모 행사에 이렇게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 거산 김영삼 대통령께서 세상을 떠나신 지가 사주기를 맞이합니다. 세월이 너무 빠르다는 걸 느끼면서 다시 김영삼 대통령을 그리워하고 그분이 남긴 유지들을 우리가 어떻게 받들어 나가야 할지 생각하는 기회가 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고 김영삼 대통령께서는 이 나라 민주주의를 구현하기 위해 한평생을 바쳐 투쟁으로 일관해 오신 분입니다. 오늘 김영삼 영전 앞에 옷깃을 여미고 이 나라 민주화 동지들이 모여서 가신 그분을 되새기는 시간을 갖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또 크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영삼 대통령의 민주화 투쟁은 우리 헌정사에 영원히 기록되고 남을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향한 의지가 계속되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추모 행사는 이 나라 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한다는 각오와 결의를 다시 한번 다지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독주하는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는 각오와 결의를 한번 다시 다지는 모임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행사장은 과거 김영삼 대통령의 야당 시절 바로 이 자리에서 민주화 투쟁을 시작한 현장입니다. 민주화 투쟁의 긴 시간 동안 투쟁의 선주를 언제나 김영삼 수사께서 이끌어 주었습니다. 용기와 투쟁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모임은 다시 이 땅에 독재 권력이 용납할 수 없다고 하는 다짐과 각오를 갖는 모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시들어가는 민주주의를 새롭게 가꾸고 실현해 나가는 동지들의 각오를 새롭게 하는 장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거듭되는 실정을 규탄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각오와 투지를 다짐하는 자리가 되기를 분명 기대합니다. 이것은 하늘에 계신 김영삼 대통령의 바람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현 정부의 헌법 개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국가 정체성에 관한 문제, 저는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삭제하려고 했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이라는 헌법 용어를 사람으로, 근로자를 노동자로 용어를 바꾸려고 한다고 합니다. 왜 그동안에 써왔던 용어를 해필 북한이 사용하는 용어로 바꾸려고 시도하겠습니까? 심지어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고 이를 시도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을 통일운동의 시발운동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정부의 이념의 지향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헌법 개정안 작업 과정에서 나타난 몇 가지 사례를 보면은 그 이념적 지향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연방제를 시도한다거나 민주당 대표의 보수는 괴멸시켜야 된다고 하는 있을 수 없는 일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절대 권력을 놓지 않겠다고 하는 이회창 총리의 망발들을 보면서 이 정권의 오만은 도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전례 없는 일입니다. 정치는 역동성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야당은 더욱더 그 역동성이 돋보여야 합니다. 야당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정당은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현재 정치 실종의 현상이라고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당 정치는 각기 다른 지향성과 다른 정책, 권력투쟁의 관계에 있습니다. 복수 정당은 이와 같은 이념적 차이, 정책적 차이를 뚜렷이 표출시켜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김영삼 대통령 사주기를 기해서 민주화 투쟁의 역사를 되살펴보고 김영삼 대통령의 투쟁의 정치 역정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오늘이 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는 자성하고 반성하는 기회가 되는 오늘 이 모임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김영삼 대통령의 유지가 이 땅의 영원한 민주발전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영삼 대통령님의 오랜 민주화 동지인 박관용 전 국회의장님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